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아무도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치유할 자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이 잡지 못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잡고 이삼칠 치유 서밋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칠월 오일 어린이 기도수첩의 제목은 이삼칠을 살리는 영적 의사입니다. 성경 구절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발전하고 있어요. 아마 우리 렘넌트들이 어른이 되어 갈 때쯤에는 지금보다 더욱더 발전하게 될 거예요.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나올 수도 있고 우리 친구들이 우주여행을 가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세상이 발전하면 우리는 행복해져야 하겠죠. 근데 우리는 행복해지지 않고 있어요. 이상하게도 발전된 의학과 과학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어요. 우울증, 공황장애 등 정신병은 점점 심각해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렇게 많은 문제가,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생겨난 이유는 단 한 가지 때문이에요. 바로 전 세계에 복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런 일들은 그 전에도 있었어요. 그 전에도 지금처럼 복음이 희미해졌고 그리고 사라졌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복음을 잃어버릴 때마다 이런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은 다른 모양으로 반복되어서 계속 나타났어요. 노예가 되기도 하고 포로가 되기도 하고 속국이 되기도 하는 등의 문제가 계속 나타난 거예요. 강대국인 블레셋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시대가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놓쳤기 때문이에요. 이때 한나라는 엄마의 기도로 태어났던 렘넌트가 있어요. 그 렘넌트가 바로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은 엄마 한나의 나실인의 언약의 기도 안에서 태어났어요. 한나는 사무엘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저에게 나실인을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나실인은 하나님께 구별된 자라는 뜻이에요. 한나는 이 시대에 언약이 없음을 보고 하나님께 구별된 자인 나실인을 구한 거예요. 사무엘은 어린 아기 시절부터 엄마와 떨어져서 성전에서 지냈고 아무도 가지 않았던 언약궤 곁에서 늘 지냈어요.
그래서 늘 언약궤의 곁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었던 사무엘은 그 당시 제사장이었던 엘리 제사장도 잡지 못한 언약을 미리 잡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미스바에서 복음으로 회복시키는 미스바 운동을 하게 되었어요. 또 언약이 다시 후대에 가서 끊겨지지 않도록 렘넌트인 다윗을 찾아서 세웠어요. 후대를 세운 거예요. 이렇게 사무엘은 시대를 치유하는 영적 의사로 쓰임받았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 렘넌트들을 영적 의사로 부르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인간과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문제가 가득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왜 아픈지, 왜 고통받는지 이유도 모른 채 이렇게 영적 문제에서, 문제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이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신 거예요. 왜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은 렘넌트들을 부르셨을까요? 바로 그 고통받은 사람들을 살리는 영적 의사로 부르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세상에 고통당하는 자를 살리는 영적 의사로 준비되도록 오늘부터 말씀과 기도, 언약으로 준비해 보세요. 이번 주 오늘의 미션이에요. 성경 구절을 암송해 보는 거예요. 계속 유초등부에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암송하고 있죠. 이번 주에는 십삼 장 사 절 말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이 말씀을 계속해서 암송해 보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을 암송할 때 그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각인될 거예요. 오늘의 활동이에요. 나실인이었던 선지자 사무엘처럼 복음의 말씀을 붙잡을 때 받는 축복이 있어요. 아래의 말씀을 따라 적으면서 그 축복을 확인해 보세요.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선생님을 따라서 소리내서 기도해 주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나에게 말씀과 복음의 능력을 주셨으니 이제는 현장과 세상을 살리는 영적 의사로 쓰임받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칸에 오늘 들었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고 마음에 담겼던 말씀을 적어보세요. 그 말씀은 우리 렘넌트들 영혼과 마음과 생각 속에 각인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들은 말씀을 부모님과 형제, 친구들과 꼭 포럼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